자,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로봇주 중에 대장주, 큰 형님이죠. 로봇주 중에 지금 31만 500원으로 금요일 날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면, 자, 여기 부분 어떻게 보면 여기 위에 살짝 살짝 그 저항대가 있고 여기 이제 박스권이 좀 있었죠. 그런 박스권 하단이 어딜까요, 여러분? 바로 이런 부분이 되겠죠. 이런 부분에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서 위에서 저항받고 아래에서 반등하고 뭐 이런 구간이 있는데요. 여기 살짝 벗어난 이 흐름이 있었습니다. 지난 8월 19, 20 뭐 이럴 때였는데요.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요, 웨스팅하우스 그 악재 뉴스가 있었는데 그 두산 에너빌리티가 전체의 지수를 끌어내린 날이에요. 그래서 모든 그 지수 차트도 그렇고 지금 대형주들 차트 자세히 보시면 다 똑같습니다. 여기 19, 20, 21 뭐 이 날짜에서 잠시 벗어났다가 곧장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뭐 현대로템도 그렇고 뭐 대형주 이렇게 박스권 상단까지 거의 지금 올라간 종목이 많아요. 왜 이렇게 급하게 올랐을까요, 여러분? 예, 바로 여기가 이제 속임수였다는 겁니다. 왜? 두산 에너빌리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려온 그거였죠. 이 개별 종목의 악재가 아니라 그 큰 사건 지수를 쫙 이렇게 끌어내린 그 악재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어마어마했지 않습니까? 그날 두산 에너빌리티가 삼성전자보다 거래 대금이 훨씬 많았거든요. 그래서 지수를 움직였던 그 날짜가 19, 20, 21 뭐 이 근처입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 그러니까 원전주가 아닌 종목들, 개별 악재가 없었는데 이 지수 투매 때문에 내렸던 종목들은요, 이 가격이 어떻게 보면 속임수입니다. 그래서 이 속임수를 벗어나자마자 급격하게 지금 박스권 상단까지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요, 수급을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굉장히 수급이 좋죠. 지금 기관 수급이 엄청나게 좋은데요. 그 수급 중에서도요, 상당히 많이 들어온 수급이 하나 관찰되죠. 어딥니까, 여러분? 9월 10일이에요. 9월 10일 딱 보시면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뭐 10억 단위로 이렇게 들어오다가 여기는 좀 뚱뚱해요. 그렇죠? 여기 투신에서도 33억 들어오고 사모펀드에서 그동안 매도하다가 여기서 매수를 하고요. 기타 법인에서도 28억 들어오고요. 연기금에서도 들어오고요. 금융투자에서도 들어오고 골고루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 전에보다 뭔가 이게 좀 달라요. 뭔가 다릅니다. 뭔가 다른 날이 있어요. 9월 10일인데요. 자, 9월 10일의 날짜를 찾아보면 바로 이 캔들입니다. 바로 요 캔들인데요. 이 캔들에서 수급이 왕창 들어오고 나서 제가 여기 선을 하나 그어보면, 예, 요런 부분도 사실 중간 박스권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저항을 받은 그런 구간이 있거든요. 그런 구간이 있는데 여기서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나서 어떻습니까? 이 저항선을 넘어요. 넘고 나서 다시 지금 31,500원까지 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자세히 보시면 지금 금요일의 수급도 만만치 않게 좋습니다. 투신에서 17억, 그리고 연기금, 보험까지 골고루 들어와서 꽤 탄탄한 수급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여기가 저항대이긴 하지만 어쩌면은 돌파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살펴본 김에 여기도 한번 보죠. 예, 8월 5일, 25일도요. 수급이, 기관 수급이 많이, 이날은 뭐 외국인 수급도 굉장했지만 기관 수급이 159억 들어오면서 골고루 아주 뚱뚱하게 아주 많이 먹었어요. 살이 많이, 많이 쪘었어요. 8월 25일 날은 이날입니다. 예, 여기 양봉 캔들 보이시죠? 이날 여기 캔들이 양봉 캔들인데요. 여기 부분에서 예, 이 캔들도 어떻게 보면 직전 고점인 여기 부분을 살짝 넘길 수가 있었죠. 이 캔들의 그 수급 때문에 여기 부분을 올라온 거죠. 자, 그래서요, 나머지 부분은 뭐 다 지워버리고 헷갈리니까. 자, 오늘 레인보우로보틱스 저랑 같이 어떤 뉴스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두 번째는요, 차트의 위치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어디서 하면 좋을지 이 세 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면 됩니다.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오늘 엄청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1번 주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 빨리 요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특강 자료는요, 여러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USB 메모리 장치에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정성껏 담아서 저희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받으셔서 읽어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가 있고 없고는요, 엄청난 큰 차이입니다. 특강 자료가 없으신 분들은요, 앞으로 제 영상 남기는 거, 제 영상을 이해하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그만큼 제 영상의 핵심적인 부분들을요, 제가 이론 강의로 적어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읽어보시고 미리, 그리고 제 영상을 앞으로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신다면요, 여러분들 제가 장담하는데요, 주식 실력이 엄청나게 올라가실 거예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가장 큰 사건이라면 월요일이었던가요? 9월 15일 날 정부에서 뭐 자율주행, 인공지능, 뭐 로봇 등 규제를 좀 깬다는 그런 뉴스가 있었죠. 그리고요, 여기 로봇, 산업 현장의 로봇 도입을 확대한다고 하면서 AI 로봇의 규제를 재설계해서 생활과 산업 현장에서의 활용을 가속한다고 밝혔습니다. 민간 전문가들은 국내외 로봇 산업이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으나 기존 산업 기준과 규제가 전통 기술 및 사람 중심으로 설계가 돼서 로봇을 활용한 신기술 상용화에 제약이 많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차, 건설 등 다양한 분야에서 로봇 활용 산업의 본격화를 위해서 오래된 규제를 일괄 정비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로봇 관련주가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죠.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단독으로는요, 이날 세계 최고 권위 로봇 학술 대회에서요, 양팔 로봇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이 로봇 공학 학술 대회에서 세계 최고의 그런 권위의 학회인데, 여기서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 분야의 대표적인 국제 학술 대회입니다. 자, 여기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협동 로봇, 양팔 로봇, 사족 보행 로봇을 새로운 기능을 공개를 했죠. 자, 이러한 소식들이 있었고, 금요일 날의 어떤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보면요. 오후 저녁 7시 44분 기준으로 한 440억 정도? 440억 정도 매수세가 일어났습니다. 자, 프로그램 자세히 보시면요, 주가가 이제 보라색인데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고점에서 살짝 주가는 이제 꺾이죠. 여기서 12시 이후로는 좀 꺾여서 살짝 내려갔습니다. 내려갔는데 어떻습니까? 이 프로그램 빨간색을 보시면 같이 고점까지 올라갔다가 꺾이지 않고 고점 부분에서 내려올 때마다 계속 이렇게 프로그램은 매수를 합니다. 매수를 한다는 게 이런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고점으로 올라갔을 때 이 부분에다가 이제 프로그램이 많이 매수세를 받쳐놨다는 거죠. 그래서 떨어질 때마다 여기 물량은 체결되면서 주가는 하락하는데 프로그램 매수 체결량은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1분봉을 보시면 이때 1분봉에서 여기까지 같이 올리고 나서 프로그램은 계속 매수세를 유지했고, 여기서 살짝 내리면서 그 주가는 횡보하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올라가고 나서 아무도 안 사주면은 이렇게 떨어지죠. 원래 시간이 가면 주식은 떨어집니다. 원 위치가 되는데 이렇게 안 떨어지려면요, 누군가 계속 사줘야 돼요. 그 받쳐주는 역할을요, 금요일 날 프로그램이 했다. 그래서 440억 정도 매수세를 이루어냈고, 이 440억은요, 고스란히 이제 외국인 수치입니다. 외국인이 이제 430억 정도 매수했다고 나오고 있죠.
그리고 프로그램을 쓴 그 매수 주체는요, 금요일날 한국증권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좀 압축해서 보시면 차트가 매우 매우 비슷하죠. 자, 요렇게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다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런 흐름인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 그 거래원 차트는 시간이 너무 오래돼 가지고 여기가 이제 2시 44분 데이터가 여기가 최고 그 제일 앞 데이터예요. 2시 44분. 2시 44분이면요 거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요. 예, 여기서부터. 그래서 이 차트랑 이 차트랑 거의 동일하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질 때 프로그램이 모아갔다는 거는 한 방에 모아가지고 이렇게 돌파가 나오기보다는요, 여기는 일단은 저항대니까 31만 6천원 부분은 일단은 저항대니까 여기 끝자락에 내려오면서부터 이제 모아가기 시작했다, 시작을 했다는 게 중요한 거고, 얘는 떨어지면서 다시 반등할 준비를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떨어질 때 확 여러분들도 같이 매수 한 방에 왕창 사기보다는요, 얘네들은 매수 스펙트럼이 굉장히 길어요. 돈이 많기 때문에 서서히 모아간다면 과연 반등을 어디까지 모아갈까 예상을 해보면, 여러분들 일봉상에서 직전 고점 부분이 이제 여기서 이제 큰 양봉을 뽑아냈다는 거죠. 여기 부분, 즉 30만 1,500원, 30만 1,500원 이런 부분까지도 살짝 내려오면서 어떤 그 모아가는 흐름 나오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충분히 모으면 또 이렇게 위로 반등을 하면서 수급이 위에서 이 박스권 상단에서 수급이 좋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한 방에 또 이렇게 크게 또 넘어서는 이런 우상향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레인보우로보틱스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에게 소통방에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거고요. 아직 소통방에 가입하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 여기 하단에 보시면요, 댓글 열어보세요. 지금 댓글 열어보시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제 댓글 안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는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